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 대 귀마 대국 귀마 쪽 찾기 열어둘게요. 선수 권항은 제가 좀 두면 좀 답답해가지고 좀 두기가 싫더라고요. 후수 권항은 좀 가끔씩 두는데 덤이 있으니까 선수 권항은 왠지 이게 좀 덮었기도 그렇고 귀마 두던 사람이니까 궁 내리고 안궁하고 공격하는 게 잘 안 맞더라고요. 일단 장구 불러주고 변형 두겠다는 것 같습니다. 상에 나가서 병 달라고 하고, 아, 단기로 포진? 이거 내가 들은 포진 두시네. 좋아, 때리고 가보자. 먹겠죠? 포 달라고 하면 포를 넘긴다는 건가요? 제 영상을 보셨으면 포를 넘기죠. 아, 차로 지킨다. 그러면 이 차가 나가지고 대차하면은 먹고 난데 차가 이쪽 잡아서 공격하겠다는 거죠. 제 영상을 보신 분 아니네. 상도 나가지고 상이 이제 병타하고 먹으면 차가 여기 오는 수도 좀 고약하거든요. 때린 수도 있어가지고 또 봅시다. 선수를 잡아갑니다. 계속 공격하겠다고. 상이 나오셨다. 이러면 좋은 수가 여기를 잡는 수가 좀 좋거든요. 지금 상이 나왔는데 좀 수가 걸린 부분이죠. 이렇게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상을 병타하면서 먹으면 마죽거든요. 아니면 여기 와가지고 이 상을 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오면 병을 못 당기죠. 상으로 치니까. 그 수도 있고 여기 가볼게요. 여기가 좀 더 아파 보인다. 제가 두는 수긴 한데 이분 좀 응수를 좀 잘 마신 것 같다 느낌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두시나. 이러면 여기는 대차가 되니까 여기를 응수를 안 하죠. 여기를 먼저 때립니다. 여기는 차가 먹으면 마로 먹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먹으면은 마가 먹었을 때 상으로 취하면은 이 마가 안 걸리니까 여기를 먼저 때리죠. 차가 차를 먹으면 마로 먹으면 되거든요. 지금은 이걸 먹으면 이걸 먹기 때문에 마가에서 대가 되죠. 이걸 취하면 이걸 먹으면 되고, 이것도 양빵이에요. 양빵. 먹으면 이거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또 걸리니까 먹으면 좀 잘못 뒀죠. 찾게 열고 두실 것 같은데 여기서 조금 방비를 좀 잘해야 되겠네요. 귀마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쪽 공격해가지고 좀 이득을 좀 취했습니다. 포 누르게 떼겨줘. 이 포 좀 올려서 둘게요. 지금 오히려 상이 걸려있고요. 먹으면 어떻게 돼? 먹자 그냥. 주워 먹읍시다. 장군은 궁을 내리면 뭐 별 수 없어 보여서 궁을 내려도 되겠네요. 그죠? 큰 수는 없어 보입니다. 살을 받아도 되고. 차가 반대로 도는 것도 좀 있네요. 궁을 그냥 내리겠습니다. 나중에 포가 이쪽 와가지고 이쪽 공격하는 것도 있어서 궁을 내려서 그냥 응수로 할게요. 궁 내려서 뭐 큰 수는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이러면 포가 반대로 넘죠. 지금 포를 이렇게 넘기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포가 이렇게 넘지를 못하니까 산길이라서 반대로 쭉 넘읍시다.
마달라고 했으니까 마가 이렇게 견마차면 될 것 같고, 견마차합시다. 차가 이게 못 가니까. 상으로 뭐 여기 취하면은 차로 먹으면 됩니다. 졸로 먹으면은 포로 또 여기 때리겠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상으로 취하면 졸로 먹으면 포로 말을 치고 먹으면 차로 먹고 이런 것도 좀 있어가지고 살을 무조건 받아줘야 되겠다. 포장을 먼저 한번 불러볼까요? 장을 한번 불러보자. 포로 받아라 두는 거죠. 포로 받아라. 이제 묶어놓고 좀 포를 사받을게요. 이제 포를 넘겨가 상으로 뭐 차갈겠다 뭐 이런 느낌인데 뭐 그닥 위험한 부분은 없고, 이 포를 빨리 귀환해야 되는데 올 자리가 그닥 좋지가 않네요. 포가 와서 좋은 자리가 좀 없네요. 궁을 한번 돌려봅시다. 이 포가 뜨면은 차가 피하면 되죠. 포를 넘겨주고 이제는 넘어옵시다. 차가 반대로 돌겠다는 건데 반대로 돌면 포를 이렇게 넘기면 되고요. 아, 저 자리 이거는 뭐 잘 모르겠다. 사받고 사받고 합시다. 안전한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수비도 다 됐고 졸도 5졸이 있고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에요. 4만 받아주면 수비 다 됐죠. 차장 부르겠다는 거니까 4 올려서 포로 차장 못 부르게 하고 졸도 이렇게 당겨주고 탄탄하게 두면 되겠습니다. 이 포가 떴을 때만 제일 조심하면 되죠. 막아주고 오지 말라는 거죠. 변으로 빠질 거고 포 넘겨주고. 아, 그건 아니다. 차가 쭉 빠져버리자. 이 차가 이렇게 못 빠지게. 그러면 거진 뭐 수비가 다 됐죠. 올리고 당기고 둘 게 졸밖에 없네요. 양득 달라 이 정도인데 이 당기면 되니까. 아니면 올려놓던가. 큰 수가 없습니다. 차가 뭐 이졸 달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죽진 않거든요. 이거 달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뭐 포를 넘기든가 아니면 살을 이렇게 빼가지고 지키고 하니까 큰 수는 없고, 합병하고 이런 거를 좀 방비를 하겠다 그런 느낌이네요. 뭐 졸병대 싸움 붙여가 이쪽 공격하겠다는 거죠. 나중에 긴상 떠가지고 뭐 포돌입에서 다 때리겠다 이런 거 약간 그런 공격이 전부일 것 같고, 저는 이제 막아나가가지고 이쪽에 졸병대를 붙이던가 그런 식으로 공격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귀마를 빼는 것도 있는데 귀마 빼면 좀 약해져가지고 그건 별로 같고, 이게 진마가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쪽 졸병대로 좀 붙일 수도 있고요.
마진출하고 상이 이렇게 뒤로 빠진 거는 졸병대 붙인 거는 걸 눈치채신 건가? 이거 뭐 어차피 교환 붙이려고 지금 하거든요. 교환 붙이면 먹으면 막았다면서 명포 노리는. 바꿔 먹자도 보자. 포를 못 치니까 먹으면 마가 먹고 두겠다는 거죠. 그래야 마가 좀 뛸 자리가 생깁니다. 이 병이 없어야지 이 양마가 좀 뛸 것 같거든요. 이쪽은 이 병이 내려와가지고 두 개는 좀 많이 어렵고, 또 먹읍시다. 마가 치야겠죠. 지금 마가 뜨지 뭐네 포를 치네요. 그죠? 공 돌리겠습니다. 공 돌려가지고 이 포를 이제 이쪽에 공성에 좀 불러드립시다. 상대가 이쪽이 열죠 지금. 아, 저렇게 두나요? 차가 일단 말을 달라고 하면서 반대로 봅시다. 상 죽죠. 마 달라고 하면은 마가 빠질 때 상 잡으러 가면 상이 죽었네. 상을 여기 죽여야 될 것 같고요. 먹으면 되죠. 상이 좀 죽어 보이죠, 그죠? 먹으면 되죠. 상으로 치하면 마로 치기 때문에 졸 걸려있고 이거 먹으면 되죠, 이거. 차가 차를 먹으려면 마장 치죠. 외통입니다. 잘 놓습니다. 요런 것도 보면 잘 안 보이는데 달라갔을 때 차가 요런 식으로 좀 두는 수가 있거든요. 마달라고. 그죠? 말을 먹겠다. 마가 도망가라는 건데 이거 먹는 게 좋죠. 이게 기가 막힌 수죠. 좋다고 이거 먹으면 아이고 차 공짜네 이거 먹으면은 그냥 지죠. 이 장이 그냥 차도 안 먹죠. 그냥 외통이죠, 외통. 요런 것도 쉽지만 또 못 볼 수도 있습니다. 항상 보면은 공격적인 수읽기를 좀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말 달라고 했다고 아이고 내 말 죽네 하면서 마가 빠지면은 그럴 수가 안 된다는 거죠. 잘 놓습니다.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 이게 뭐 귀마 나가는 변형포진 한번 볼게요. 몇 번까지 주고 상위 병달로가 있는데 중앙으로 당겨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당기는 포진, 제 포진도 보죠. 봉 올려가지고 여기 나가서 두도록 할게요. 어제 미션요. 마지막 미션은 성공했습니다. 차가 올라와서 던데 2선 합자 공격이죠. 상이 나가가지고 차가 이렇게 올라와서 아, 대차를 바로 해버리시네. 대차 하면 되죠. 양차를 다 하시겠다는 건가?
뭐 양포 분할도 할 겸 차 올리고 뭐 공 내리고 뭐 이렇게 분할 좀 하면서 두면 될 것 같네요. 지금은 이제 포가 병을 치면 포가 같이 살을 때리거든요. 그러면서 상으로 거니까 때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차가 올라와서 뭐 잘 모르겠고 공 내리고 잡았고 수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제가 대차해서 좀 풀어야 되는데 이걸 대차하기가 좀 부담이 있네요. 좀 오래 가겠죠. 이것도 대차하면. 일단은 안공부터 먼저 하고 상 봐서 정안되면 뭐 대차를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도 이게 때리면 같이 때리면 되니까 분할해주고 지금 그냥 단계에서 한번 볼까요? 상도 변으로 나가주고요. 공격기물 나가주는 거죠. 일단 양포 분할하겠다는 거니까 포달라. 그 모음을 하시면 됩니다. 상으로 치고 먹으면 포로 친다. 아니, 그냥 때려볼까요? 강공. 아이고 많이 마셨네. 세빈. 먹고 포가 같이 때릴 수가 있죠. 포가 때리면서 마로 포를 거는. 그럼 귀마로 이렇게 먹고 나갈게요. 마가 먹으면 마가 또 이걸 때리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상에 차를 거는 수 뭐 올라서면 되니까 잘 모르겠고 올라서면 되죠. 아, 이렇게 하고 마가 걸렸다. 일리가 있네요. 먹는다. 먹으면 마가 취한다. 이득을 하나 보겠다. 그냥 살리면 넘어간다. 잠깐 볼게요. 살리는 게 나은지 먹고 가겠습니다. 마로 취하겠죠. 쫓아볼게요. 상을 쫓고 상이 이제 변으로 가면은 이걸 열고 둘 수 있죠. 그런 진행을 한번 할게요. 이게 중앙으로 가면 포로 상을 치면서 장군 나오니까 아마 얘가 이렇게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쪽 찾기를 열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로 안 그리고 혼자 그리고 있었네. 그렇죠. 이렇게 가면 이쪽 열면서 두면 되죠. 이래도 이게 0.5점은 이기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가지 병을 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지켜주고 이제 포를 넘기겠다 이런 얘기죠. 올려. 이 독졸이 좀 약하니까 이쪽을 좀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올려서 대응을 할게요. 4급에서 30번째 많이 죽은 거 아니죠. 올라가. 돌겠습니다. 이게 병을 왜 띄웠냐면 돌려고 띄운 겁니다. 돌려고. 얘가 조금 보시면 갈 데 없죠. 이쪽이 지금 세력이 약한 겁니다. 항상 상황 파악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상대의 약점이 어딘지 그런 파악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봅시다. 이거 달라고 하면 죽죠. 그걸 노리러 간다는 겁니다. 다음에 차가 마달라고 하면은 마가 죽으니까 포를 이렇게 넘기나요? 마가 여기 가서 이제 포를 지켜주기 위해서 그 정도 선택할 수가 있고, 아니면 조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마가 여기 와야 되는데 이러면 일단 달라고 가야죠. 갈 자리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죠? 그지 죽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면 포 넘겨서 이제 장군에 갔죠. 잘 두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상이 빠져서 이제 찾기를 열겠다는 건데 일단 장군이지 뭐. 이렇게 잡는 것도 많이 나오는 수죠. 포장 물러서 포로 받든 사를 받으면은 마가 죽는 요런, 보통 상 잡는 수로 많이 나오는데 지금 마가 좀 눌려서 죽는 수가 좀 나왔네요. 먹고 핵이득이죠. 하늘임 되고 먹으면 뭐 상이 뜨겠다는 건데 그닥 큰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먹어. 상이 취하신다는 얘기죠. 마가 나가면서 공격합시다. 상내나 상이 들어갈 거란 말이죠. 죽으니까 이 포를 못 두고 뭐 여기밖에 갈 데가 없습니다. 딴 데 갈 길이 없기 때문에. 상이 떠볼게요. 이거는 뭔지 아시겠죠? 봐도 마가 한 번, 두 번 뛸 수 있는데 뭐 상이 한 번, 두 번 뛰어도 되니까 상이 뜨는 선택을 했습니다. 뭔지 모르겠고 뜨면은 통이니까 입궁 외통이죠. 돌진 외통수. 공을 돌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올라올 수 있죠. 이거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죠? 먹었을 때 공으로 못 먹죠. 상이 있으니까. 포가 있어서 사로 못 먹고 외통수 되겠습니다. 잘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